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드론의 왕호 반갑습니다.
론킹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지고 온 드론은 패럿 맘보 에프피브이입니다.
네, 패럿에서 나온 맘보고요. 우리 이거 리뷰했었잖아요.
네.
패럿 맘보 미션이 있고 이번은 FPV 버전으로 새로 나왔어요.
네.
몇 개월 전에.
맞습니다.
그리고 이 드론은 저희 헬셀에서, 네, 헬셀에서 무상으로 이 드론을 저희한테 제공을 해주셔갖고 헬셀에서 무료 그 패럿 본사에 연락을 해서 네, 우리한테 연결을 해줬어요.
네. 헬셀에서. 아, 네. 본사에. 네.
네.
요즘 뭐 저희 본사랑 커넥션이 좀 맞나 봐요. 요즘.
아, 뭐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는데, 네, 네. 뭐 하여튼 뭐 그래요.
네.
네.
자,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서.
네.
그리고 맘보 반갑네요. 본체. 도넛이 가장 최애하는, 네, 패럿 맘보. 네, 리모컨 있고요.
원래 그 오리지널 버전, 그러니까 미션, 맘보 미션은 조종기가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요거는 기본으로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음. 안 돼 있죠. 음.
그리고 요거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뭐죠?
가장 중요하죠. 이게 이제 FPV.
예.
그 옛날에 뭐 많이 나왔었잖아요. 구글에서 나온 거 쓰리디, 네, 기어 브이알 같은 느낌.
기어 브이알 같은 느낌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요 앞, 네, 요, 요거에 맘보를 이제 연결을 해서 였다 이렇게.
화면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아, 또 이렇게 잘 딱 그래서 보면은 이제 드론의 시점에서 딱 보인다.
그쵸.
일 인칭 시점으로 볼 수가 있는 그런 장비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카메라.
카메라.
네, 네, 그쵸.
사실 제일 중요하죠. 음.
요 카메라를 레고처럼 부착을 해서, 네.
맞습니다. 이게 화질이 어떻게 됐죠?
요게 칠백이십 피 에이치디 화질이에요.
맞습니다. 음.
근데 어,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그렇게 꽂으면 이렇게, 네, 카메라가 장착이 됩니다.
역시.
그리고 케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
네.
네.
근데 심플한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요게 가격이 약
십구만 구천 원 네이버 기준으로. 네, 최저가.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십구만 구천 원인데 보통 맘보 미션 가격이 십팔만 원 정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안에 고글과 카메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맘보 미션과 맘보 에프피브이를 비교해보면 맘보 미션은 캐논과 그래버를 이용해서 좀 장난하는 것에 치중되었다. 대신에 맘보 에프피브이는 고글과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실시간으로 그 영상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할 테스트는 뭔가요?
첫 번째로 배터리 타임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액세서리를 전혀 끼지 않은 상태로 공식적으로는 요게 구 분 정도를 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구 분 정도를 나는지, 이게 뻥칸지 아닌지, 페이크인지, 진실인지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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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저
시작.
어, 슈어런
칠 분.
어, 소리가 좀 달라졌는데.
어.
어!
칠 분 십사 초.
네, 패럿 맘보 칠 분 십사 초 만에 임종했습니다.
좀 실망이네요.
네, 좀 실망이에요.
네, 네.
네.
요 가드를 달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음, 구차해요.
네.
네. 구 분, 그래도 팔 분 사십 초 정도까지는 날아줬어야 됐어요.
네.
네, 칠 분 십사 초.
공, 공식 기록보다 한 이 분 정도 빨리 죽었습니다.
네. 이 분 정도. 네. 네, 일단 뭐 배터리에서는 그렇게 엄청나게 후한 점수를 드릴 수는 일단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맘보 수신거리 테스트를 위해 지금 제가 밖에 나와 있는데요. 저번 질럿 드론과 비슷하게 측정을 해볼 테니까 한번 같이 날려보시죠. 자, 가겠습니다. 네, 저번 질럿 X랑 거의 비슷하게 날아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두 번째 테스트 거리 측정 테스트까지 마쳤습니다. 일단 백 미터 이상은 충분히 이제 공식 스펙대로 날아간 것 같고요. 이제 맨 마지막 테스트인 FPV 화질 테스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네, 그러면 지금 제 아이폰하고 지금 이 고글 그리고 리모컨 그리고 패럿 맘보까지 지금 연동을 해놨고 지금 드론킹이 제 맘보를 가지고 집 밖에 나가 있습니다. 한번 그래서 저는 요 고글을 통해서 드론의 시점에서 한번 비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카메라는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어, 신기합니다. 예, 신기해요. 어, 지금 네, 네, 피디님이 보입니다. 네, 어, 카메라가 연결되지 않았다고 뜨네요. 네, 무슨 일이 생길 걸까요? 아니, 보였는데 끊겼어요.
그러면 다시 껐다 켤게요.
네, 여러분, 지금 밖에서 날렸더니 어, 신호가 자꾸 이 벽 때문에 끊기는 것 같아서 저희가 실내에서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좋습니다. 지금 이거를 한번 날아서 이 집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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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비행을 하는데 실제 같습니다. 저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게 어, 진짜 제가 걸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좋습니다. 자, 아이들 방. 자, 구경 왔어요. 자, 좋습니다. 아이들 방. 침대 있고요. 자, 키티. 안녕. 자. 어, 근데 지금 밖에서 찍을 때랑 확연히 다른 게 지금은 괜찮습니다. 네, 지금은 괜찮아요. 아, 지금 롱킹. 네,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네, 왔습니다. 자, 어, 좋아요. 자, 어, 우리 피디님. 네, 피디님. 항상 감사합니다. 네, 저 지금 나갈 거예요. 네, 일로 오지 마세요. 나갈 거라니까. 안녕.
아니야.
자, 일단 집을 돌아왔으니까 한번 이제 착륙을 해볼게요. 네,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될 겁니다.
일 층이 창, 창, 오케이.
그래서 오늘 패럿 맘보 FPV 오늘 제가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날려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뭐 맘보는 워낙 믿고 보는, 네, 토이 드론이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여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 예상과는 다르게 배터리 타임이 약간 아쉽긴 했지만 나머지 것들은 다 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뭐 별점을 매겨볼까요?
네, 별점을 한번 매겨드리죠.
저는 한 사 점?
다섯 개 만점에 사 점이요.
네, 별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음. 네.
네.
왜요?
어, 뭐 가격은 약간 비싸긴 한데 일단 뭐 워낙 hovering이 안정적이고 그리고 그 가격대에 걸맞는 급의 드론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다른 중국산 토이 드론이랑은 좀 급이 다르다.
음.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물론 여기는 포함이 안 돼 있지만 캐논이나 이런 것들도 쓸 수 있고 에프피브이가 물론 게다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음. 네.
네. 네.
저도 상당 부분 동의를 하기 때문에 저도 사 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사실 세상에 완벽한 드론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네. 그 긴 배터리 타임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에 별점 다섯 개 드릴 수 없잖아요. 뭐 그리고 가격이 가성비가 가장 좋다라는 사람한테 이 드론이 최고의 드론일 수는 없잖아요.
음. 그쵸.
네.
네.
근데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그런 모든 분들을 충족을 시켜드릴 수는 없지만 드론의, 드론의 만듦새, 그리고 이걸 갖고 놀 때 얼마나 좀 흥미로운 거리들을 함께 같이 더해서 갖고 놀 수 있는가 이런 걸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좀 넘사벽?
그래서 우리가 이 맘보를 이용해서 히든 아이템을 하면 되겠죠? 무슨 게임이죠?
네. 소리 지르면 이제 그, 아!
네.
하면 이제 점프하고, 으아! 하면 점프하고 이런 건데, 그걸 이제 드론으로, 네.
네. 네. 구현을 할 건데 맘보를 가지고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맘보를 가지고. 네.
네. 네.
어쨌든 오늘 이 드론 협찬해주신 패럿과 그리고 헬셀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혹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 아래 저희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구매 링크 들어가셔서 자세한 내용하고 상세 사양 같은 것은 이 아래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